중증 장애를 딛고 우리 가락을 노래하며 희망을 전하는 국악요정 들어보셨습니까? 공주에 사는 이지원 씨 얘기인데요. 충남에서는 처음으로 올해의 장애인상을 수상했습니다. 이영경 기자가 이지원 씨와 어머니를 만나 이야기를 들어봤습니다.
태어났을 때는 이제 심장 질환만 있는 줄 알고 있었어요. 그런데 염색체 이상으로 오는 윌리엄스 증후군 판정을 받았어요. 두 돌 때. 그래서 저는 이제 처음 듣는 병명이어서 그게 뭔가요? 하고 대질문을 했어요. 그랬더니 평생 낮은 지능으로 살게 될 거라고. 엄마인 제가 지원이를 장애인으로 만들어서 너무 마음이 아팠어요. 막 울다가도 이렇게 동요를 불러준다든지 들려주면 뚝 그치는 거예요. 끝난 애기 때도. 그래서 얘 음악 소리를 좋아하는구나. 지원이가 유일하게 할 수 있었던 것, 지원이가 살면서 행복하다고 보여지고 느낄 수 있었던 건 음악 오직 하나뿐이었던 것 같아요. 사람들한테 박수를 많이 받고 하면서 민요를 통해서 사람들과 소통하고 함께 살 수 있는 지원이의 삶이 이루어진 거예요.
우리 민요를 세계에 널리 알리고 싶고 민요를 열심히 해서 세계 사람들한테 아리랑을 많이 들려주고 싶어요.